여러분 안녕하세요, 하기입니다. 이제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. 뭘 미룰 수 없냐? 바로 수강 신청. 삼 일 남은 시점에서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수강 신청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. 근데 문제가 동저 어떻게 짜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군대 갔다 오면서 기억이 다 사라졌어요. 디아야,
어, 웬일이야?
내가 저번에 말했던 그 수강 신청 도와달라는 거 있잖아. 안 바쁘면 나 좀 도와줄 수 있어?
응, 그래? 아, 저 지금 희망 과목 담고 있었다고요.
그래서 희망은 어떻게 넣어?
아니, 이것도 까먹었단 말이야?
<laughs> 야, 야, 너 군대 갔다 오면 알겠지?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
<laughs> 지금 복학이 엄청난 위기감을 느끼고 있거든?
어.
<laughs> 지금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지금 수강 신청부터 위기라고. 어, 찾았어. 이거 신청하면 돼?
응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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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, 아직, <laughs> 잠깐만. 희망 과목 옆에 보여? 넘, 어, 거기다 일단 담아놔.
희망과 무게.
나 오빠도 진짜 어지간히 늦게 시작했다.
어. <laughs> 너, 너 오늘 짰지, 너도.
<laughs> 어, 나도 오늘 했는데.
<laughs> 이게 피들의 공통점이야.
<laughs>
누가 몇 개 담았는지 볼 수 있다 그러는데 그건 에타에서 보는 거야?
난 모르겠어. 그거 볼 수 있대?
내가 더 잘할지도.
<laughs> 어, 잠깐, 그거 볼 수 있대? 나도 좀 알려주라.
다 했어 지금. 마일리지만 넣으면 돼. 마일리지 어떻게 넣어?
이제 신청을 눌러봐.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언론학 연구 방법론을 난 지금 하고 있거든? 근데 이게 정원이 백사십 명이야.
어.
근데 담은 인원이 육십이 명이야. 그래가지고 난 여기다 전공이지만 마일리지를 일 베팅했어.
내가 지금 담은 인원 이십칠 명인데 정원이 오십 명이야.
응. 응, 응, 응.
마일리지 일만 봐도 되겠지?
당연하지.
난 근데 다 파악해버렸다, 디야.
왜?
아, 그냥 감이 와서 이게 전반적인 시스템을 다 이해하고 나니까.
<laughs> 진짜 똑똑한 척 하지 마. <laughs> 이게 진짜 머리 쓰다가 다 날라간다.
아, 오히려 아무것도 못 챙긴다고?
진심이야.
그러면 우리 거기로 가야 되는 거지. 그 재밌는 시스템이네.
선착순.
이거 성공하면 고맙다는 말 한마디 드리겠습니다.
응. 와, 따스한 말 한마디?
고생했어. 고마워.
오케이. 네, 이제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수강 신청을 완료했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수강 신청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사 일 뒤 수강 신청 결과를 기다려보는 걸로 할게요. 여러분 안녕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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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되게 해주세요. 제발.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. 오늘 제가 드디어 그 마일리지 결과를 확인하려고 컴퓨터를 켰습니다. 으, 너무 떨려. 연세 포탈에 들어가서 제가 지금 눌러보겠습니다. 아, 너무 떨려. 와, 와, 이거 미친, 미친 거 아니야? 저 지금 일곱 개 신청했는데 두 개 됐어요. 아, 일곱 개에서 한 개 됐어요. 하나는 채플이거든요. 내일을 노려보겠습니다, 여러분.
저 진짜 어떡하죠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 어딘지 아세요? 여기 이제 남산이거든요. 제가 산 타다가 수강 신청 결과가 나왔다 해가지고 아, 디아 말 들으니까 또 저까지 떨리네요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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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십팔 점 오 학점을 신청했는데 십오 점 오 학점이 된 것 같아요. 저는 하나 빼고는 다 된 것 같습니다. 남은 한 강의를 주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저는 부담이 없으니까 내일 디아의 수강 신청을 돕는 쪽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디아야 도와줄게. 화이팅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혹시 수강 신청 좀비라고 들어보셨어요? 바로 접니다. 지금 눈이 안 떠지는데 이른 아침부터 그래도 수강 신청을 하러 피씨방에 가고 있습니다. 저는 뭐 다섯 과목 잡은 사람으로서 오늘 어깨 좀 피고 가보겠습니다. <laughs>
와, 개덥다.
안녕하세요.
아, 제가 지금 연대 때문에 아홉 시에 왔잖아요.
오늘 <laughs> 오늘 각오가 어떻게 되시죠?
저는 사실 다 잡았어요, 이미.
그래? 다 잡았어?
분말 하나만 바꾸면 돼.
아 진짜? 너도 약간 나랑 비슷하구나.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능, 실력이거든.
막 능력이거든요.
저를 이제 수신, 수시왕으로 불러주세요. 수시왕.
어.
수강 신청의 황제.
오빠 수신황이야?
아, 수신왕.
처음 알았네.
<laughs>
근데 물어가지고 막 디아한테 물어보지 않았어요?
그러니까 정작 저를 알려준 건 디아인데
그러니까 디아는 왜 그래?
아홉 시 다 돼가는데 안 왔어요 지금.
진짜 지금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삼십사 분인데 아직도 오지 않았다.
<laughs> 그러니까. 어?
어. 야, 너 지금 빨리 회원가입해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
너가 제일 급해.
오늘의 관건. 디아는 극적으로 위기 회복을 할 것인가?
너는 그거야. 지금 여기서 휴학 신청도 해야 할
휴학을 할 것인가?
안 돼!
판이야.
어떡해.
빨리 저거 빨리 분리하고 저거 사십구 초만 이렇게 해. 너 진짜 얘 진짜 답답해가지고 아주 그냥.
나 진짜 죽어버릴 거야.
잠깐만.
야, 그렇게 삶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라고. 봐봐, 디아야, 너 연습해봐. 너 어떻게 할 거야? 창을 그거 레이비즈 일단 빼야지. 저걸로 일단 얘 옮겨 창을.
지금 디아가 당황한 가운데 유리가 침착하게 상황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
얘가 여기가 아니야? 그래서 이거 Alt Tab Alt Tab 하면 이렇게 탁탁탁탁 할 수 있게.
음, 다 좀 돼?
뭔지 알지?
어.
이해했지?
어.
<laughs> 잘하고 있어요.
<laughs> 너무 어렵다.
어떡해.
아니, 근데 이게.
오십오 분까지는 이걸 마무리하자.
알았어.
아니지, 아니지.
다 살려.
왜냐면 이게 대기창이 생기잖아. 그 내가 해도 될까?
인스타랑 되나?
어어어.
네, 급기야 이제 선수 교체네. 선수 교체.
아, 아래서부터 하는구나.
너, 너 수강신청 안 해봤니? 아래서부터 해야 이게 착착착 올라가지.
디아야, 너가 나 설명해주지 않았냐?
아, 어쩌라고.
<laughs> 지금 저는 과목 하나만 주면 돼요. 여유롭습니다. 그리고 내 디아는 그냥 사실 뭘 줘도 상관없어서 저는 그냥 이번에는 듣고 싶은 걸 듣기로 했고, 디아는 전공 세 개를 포함해서 나머지 과목 두 개까지 해서 다섯 개를
어떤 과목? 교양? 디아 씨는요?
네.
잡아야 되는 상황입니다.
근데 여러분 지금 육 분 남은 사람들 치고 너무 여유로우세요.
아, 나, 나 어렵지 않아.
저 저는 모르겠어요.
아니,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삐 하고 하는 거야 아니면?
그 소리는 중요하지 않아.
아, 맞아 맞아 맞아.
오십구 초에서 영영 초로 바뀌는 순간이 중요한 거라고.
아, 진짜로?
자, 봐봐.
아.
오십육 초부터 칠이 <laughs> 팔로 바뀌는 그 순간을, 그 감을 익히라고. 이게 아, 일 초가 이 정도구나 생각한 다음에 오십구 초에서 영영 초로 바뀌는 순간 이게 다 눌러야 되는 거라고.
오케이, 오케이.
영화 이 한번 들어볼까? 아, 모르겠다.
영화 이해? 약간 시끄러워졌어.
<laughs> 이제 아직 제 말이 들릴 정도의 정신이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.
어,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
삼 분 뒤에도 과연 제 말이 들릴지.
죽어버릴 거야.
잠깐만, 네이비즘 어디 갔어? 기다려.
죄송한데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, 그쪽으로?
지금 지금
네이비즘 어디 갔어? 뭐 하세요?
아 지금 지금 여유 부리다가 지금 저 큰일 난 것 같거든요.
이게 아니, 아니 근데 여기 지금 수강신청 직전인 사람들이 저보다 더 <laughs> 여유로운.
아니 근데 저는 여유가 중요하다. 오! 지금 이 분 남았습니다. 이 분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어떡해.
잘할 자신이 있으신가요?
네.
별로 지금 자신 없으신 것 같아서 이쪽으로 돌릴게요.
유디님 혹시 디아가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?
아, 적어도 하나는 하겠죠.
아,
하나 하나.
<laughs> 야.
지금 불과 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.
자, 마음 준비하세요.
<laughs> 아니 이제 십 초, 십 초, 십 초, 십 초. 디아야 구십구 초부터 준비해야 돼. 오십구 초부터. 됐어. 고!
야, 맨 마지막 거, 맨 마지막 거, 맨 마지막 거 눌렀어?
이, 어씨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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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놀리지 못하겠는데.
다 대기리스트니까 어떤 상황인가요?
아니야. 다
지금
그러니까 이제
대기해요.
아무것도 안 남긴 거예요?
어.
사실상 이제 아까랑 다, 다를 게 없는.
아, 괜찮아요. 어, 죽으면 되지.
<laughs> 실시간 디아의 그 휴학 신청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
줍줍하기 시작을 합니다.
아 지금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지금 호라이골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남는단 말이 있듯이.
어, 어, 그쵸. 근데 약간 신나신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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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아.
아니, 우리 디아 총, 총 대기자가 십오 명인데 대기번호가 십사 번이에요.
아 그래도 채플 확정.
아!
<laughs> 채플 확정했습니다.
채플을 왜 아직도 들어?
무려 영 점 오 확정.
저 지금 확정된 거 하나예요. 채플 빼면.
그러니까 지금 오늘 주운 게 없는 거예요.
오늘 죽은 게 없는.
응.
디아, 근데 너 잔여석 다 확인해본 거 맞아? 여기 오기 전에?
어,
모르겠어.
이, 이, 이
지금
어, 했는데?
피들의 수강 신청. 어, 하나 들어왔다.
어 신청 됐다 됐다 됐다.
오!
이거 강의편을 봐볼게요. 잠시만.
야, 너 지금 강의편 볼 때가 아니라 다른 거 주워.
아니.
한 십이 학점 정도 채우고 가야 되거든요 지금.
했던 거 또 들으면 안 되지.
이제 <laughs> 지금 이 순간에도 시간은 흐르고 있거든요.
그치. 재수강이지.
아니, 네.
지금
너 지금 강의편 찾아보는 거 아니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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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걸 들었었나 들었었지 않았나.
야, 너가 들었었는지 안 들었었는지 기억하고 있어야지.
아니 뭐 내가 찾아줄게. 그 공대 수업 하나 들어볼래? <laughs> 괜찮아? 우리 과 수업 한번.
진보와 보수 어때?
<laughs> 아 진보와 보수 중요하거든요 지금.
<laughs> 진보와 보수.
현재 지금 십이 점 오
이 점 오 학점.
다, 다 됐네.
학점 많이 많이 올라왔어요.
됐네, 됐네.
아, 근데 진짜 보이실래요? 자녀서 백이십육 개, 이백칠십삼 개, 팔십사 개일 거야.
근데 이, 이런 거는 내일 해도 잡히는. <laughs> 가봐야 안다.
그리고 사실 꿀강이라고 학점이 잘 나온 건 아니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
그리고 F 폭격기라고 한 교수님도 나 A불도 주고 그랬어.
진짜?
하지만 굳이 뽑자면 불가능하긴 하죠.
그냥 가만히 계세요 지금 우리 디아 지금.
아, <laughs> 네.
왜?
오!
들어갔어?
내 저널리즘 이름 아!
<laughs> 지금 갑자기 십팔 조 확정으로 올라.
갑자기 문자 와가지고 수강 신청 성공했다고.
우와, 신기하다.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들어가?
아.
여러분 사실 디아의
디아야! 너 수강 안 해도 되겠다. 지금 얘 벌써 십팔 점, 십팔 점 오 학점이야.
성공. 와.
전공이 그 인원을 늘려주신 것 같아요. 갑자기 이렇게 확.
아.
지금 보이십니까? 갑자기 말이 많아지면서 표정이 밝아지신 거 보이죠?
그러니까 갑자기 어.
제가 지금까지 말할 때는 <laughs> 내년 일 학기 때는 나한테 물어봐라. 마일리지는 이제 내가 너무 잘하는 것 같아.
그리고 여기 오기 전에 잔여석을 확인해.
왜 이 상황이 된 거야?
아, 전 제가
그래서
그걸 왜 안 했어? 잔여석 확인하고 일, 일 순위, 이 순위 왜 안 정했어?
나는 이상의 원인은 디아 엠비티아이 찾아볼 수 있는 거지.
아
디아가 P 백 퍼센트거든.
찐피 백이어가지고 <laughs> 자녀
아니 봐봐 디아야, 봐봐. 잔여석이 다 있어도 가장 어려운 걸 일 순위로 둬야지.
자녀석을 확인하지도 않고 우선순위 두지도 않았어.
왜냐면 봐봐, 너가 지금 모든 걸 동시에 누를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첫 번째로 둘 거를 잔여석이 제일 적게 남은 걸로 했었어야지.
맞아.
맞지?
이, 이게 피가 되고
다음
어,
살이 되는 조언입니다.
학기부터는 그렇게 해. 알겠지?
여러분 이거
알았어.
근데 디아 잘했어. 이렇게 실 남은 다음 학기는 올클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엔.
약간 비교자 해줬으면 좋겠다.
요가나 좀 할까, 요가?
십 분 전에 죽네 마네 하다가 십 분 뒤에 요가 할까?
<laughs> 아까 뒤에 뭐랬어요? 죽으면 돼.
야 디아, 너도 같이 끝나고 크 하나 하자.
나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.
이번 기회에 배우거든.
오케이.
수강신청도 어떻게 하는지 몰랐잖아. <laughs> 지금
야 그래, 지금 모르는데 신발 학점.
사실 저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사람한테 배우고 있었던 거예요. 지금. 네, 디아.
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소감 한번 들려주세요.
네, 디아 씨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성공을 하셨는데 이 지금 기분이
네.
어때?
어떠신지?
뭐 어쨌든, 어쨌든 사람이 뭐 도착지에만 도착하면 되는 거잖아요. 저는
<laughs> 지금 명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.
어디로 가든.
찐피 백으로 살아가는 건 어떤 건가요?
진짜 보여드릴까요? 캡처본? 아 진짜. 전 진짜 피 백이거든요.
난 진짜 널 이해할 수 없어.
<laughs> 나도.
<laughs>
엠비티아이 그 질문이 바뀐 거 아세요? 이번에 새로 리뉴얼 됐는데 백이 나와요.
응.
진짜 피 백.
어떻게 그래?
어, 진짜 큰일 났다.
너는 왜? 너는 <laughs> 오빠는 왜?
아니 일본어 삼이 아니 일, 이, 삼이 난이도였나봐.
아, 미안해. 어. 어머. <laughs> 이분들 진짜 안 되겠네. 아, 나 진짜 이런 사람이랑 같이 수강했어. 저는 못해요. 그래서 저는 하나를 버려야 돼요. 그래서 전 재미없으니까 교양 하나 더 잡아보겠다.
유리가 자기 실력을 보여주고자 몸소 가시밭길로 뛰어들고 있습니다.
근데 <laughs> 근데 여기 잘난 척 이렇게 많이 해놓고 떨어지면 어떡하냐?
<laughs>
어? 어?
한?
어? 잠깐만. 어? 어? 잠깐만. 이거 비대면인데? 야, 이거 잡아야겠다. <laughs> 잠깐만.
네.
그럼 나 금요일 일 일시 학교 안 가도 돼.
어, 넌 최고다.
아 진짜?
어, 잠깐만. 아, 들어갔으면 좋겠다. 어, 갑자기 간절해졌어.
교양 아이티?
근데 이거 실패하기엔 내가 너무 앞에 잘난 척을 많이 해놓긴 했다.
넌 될 것 같아. 아, 근데 넌 될 것 같아.
그래, 잘난 척 많이 했지.
<laughs> 그래서 저는 잔여석은 전날 보고 와요.
<laughs>
아, 빨개졌어.
팔, 칠.
조용해, 조용해.
제발, 제발.
된 거 같아. 미쳤어.
아니 너무 빨랐어 근데 진짜 너무 빨랐어.
빨랐어?
아니야.
거의 오십구 초 아닌가 싶을 정도로 빨랐어. 오십구 초 아니야?
조용히 해봐.
진짜 그런, 그런, 그런 <laughs> 말이 씨가 된다고.
아직.
아, 제발.
아, 대박!
봤, 봤냐고! 저 금요일 일 교시 학교 안 가도 돼요.
어, 진짜 대박이다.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야?
바로 버려. 삭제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뭘 축하하는 거야?
기아의 수강 신청 성공 축하합니다.
빰빠밤빠밤빰 빰.
빠빠빠.
네, 제가 기적처럼 학점 삼 점 오에서 <laughs> 십팔 점 오까지 채웠습니다.
그니까. 그니까.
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수강 신청이 그게 삼 점 오가 끝나고 내가 이제 집에 가야 되나 아니면 사진관에 들려서 인정사진을 찍어야 되나.
아, 삼 점 오 학점 나오고.
어어어어.
아니 여러분 보통 수강 신청 한 시간 전에 와가지고 수강 신청 일 분이면 끝나거든요? 근데 이 사람들은 한 십 분 전에 와가지고 <laughs> 수강 신청을 한 시간을 했어요. 그리고 아까는 분명히 막 죽으면 돼 이러더니 요가나 할까?
<laughs> 여유가 생겼죠.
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수강 신청 전에는 잔여석 확인하시고 뭘 먼저 누르실지 확인하시고 삼십 분 전에 오셔가지고 다중창 만들어 놨어야죠.
아.
까지.
제가 막 으잉 이러고 있으면 유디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.
여러분 연락 주세요.
명불허전이다.
<laughs> 알바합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여러분의 이제 올크를 기원하면서 마무리.
여러분 아침에 일찍 일어날 자신 없으면 밤을 새세요. <laughs>
<laughs>
구독하고 좋아요.
구독하고 좋아요 안녕.
안녕.
여러분 진짜
여러분 <laughs> 여러분 많이 배우셨죠 저희 보면서? 여러분 배우시 여러분 배우라고 한 건 배우라고.
나는 진짜 고구마 보는 줄 알았어.